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해피볼 결과값을 라오스 복권에서 운영하는 해피545 사이트에서 직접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확인 방법은 크롬으로 구글에 접속을 합니다. 그리고 구글 검색창에 happy545.com을 검색합니다. 크롬으로 구글에 접속하는 것을 추천하는 이유는 해피545 사이트가 라오스 국가에서 국영으로 운영하는 현지 사이트이기 때문에 모든 언어가 라오스 언어로 표기가 되어 있어서 번역 기능을 켜줘야 합니다. 우클릭을 누르시면 한국어로 번역 보이시죠? 번역을 클릭합니다. 저 라오스 언어로 보이던 글자가 한국어로 바뀌었습니다. 메인 화면에 보시면 해피볼 최근 결과값이 보이는데 지난 회차 정보를 보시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위에 세 번째 칸에 있는 상품 게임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고 해피볼을 클릭하면 해피볼 게임 화면이 나옵니다. 만약 번역 기능이 풀렸다면 다시 우클릭 후 한국어로 번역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화면을 보시면 바로 다섯 번째 칸에 발행 번호가 있습니다. 발행 번호를 클릭하시면 지난 회차 상세 결과창이 보입니다. 할부는 회차이고 발행 번호는 일반 볼 5개의 숫자, 공을 집어는 파워볼 숫자, 숫자 포함은 일반 볼 5개의 합산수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해피볼 545 사이트 첫 화면에 보이시는 각 할부에서 수여되는 번호를 클릭하시면 아까 보셨던 상세 결과창으로 바로 전환됩니다. 첫 번째 방법보다 훨씬 간단하죠. 모바일은 크롬으로 번역을 어떻게 하시는지만 인터넷에 검색하셔서 숙지만 하시면 모바일도 굉장히 쉽게 번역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해피볼은 조작이 없고 공신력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결과값을 확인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앞서 설명드린 방법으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